안녕하세요. 골프클럽 H의 박상호프로입니다. 아, 이번 시간에는 다운스윙 때 오른다리가 정확히 어떤 모양이 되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또 정확한 모양을 만들 수 있는 좋은 연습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일단 아마추어들이 오른다리가 다운스윙 때 크게 미스하는 유형이 두 가지가 있는데, 첫 번째는 다운스윙 할 때 이 발이 앞으로 올라와서 몸이 얼리 익스텐션이 되는 나쁜 습관이 하나 있고요. 두 번째는 이 발을 아예 움직이질 않고 가만히 여기다가 가만히 둬서 체중 이동을 못 시키는 두 번째 나쁜 습관이 있는데, 다운스윙 할 때 오른 다리는 어떻게 움직여야 되냐면 이 복숭아뼈가 마치 지면을 누르는 듯한 느낌으로 다운스윙 스타트 하면서 허리 회전이 돼야 됩니다. 그래서 이거를 쉽게 연습을 하려면 공을 오른쪽 엄지발가락, 오른쪽 복숭아뼈 밑에다 이렇게 두시고요. 다운스윙 할 때 복숭아뼈가 공을 누르는 느낌으로 다운스윙을 계속 연습을 하다 보면 정확한 오른다리의 모양을 쉽게 어떻게 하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